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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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봄. 봄이 왔어요. 아, 아, 아. 사나이 봄철이냐 봄, 봄. 씨약시 봄철이냐 봄, 봄.
천주산을 오르는 길목에 진달래가 만개하여 아름다운 길을 만들고 있습니다. 곳곳에 진달래 군락지를 이루어 정말로 아름다운 한 폭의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천주산 진달래 군락지를 향해서 오르고 있습니다. 숨은 헐떡거리고 땀은 흐르고 힘들지만은 그 아름다운 군락지를 보기 위해 지금 많은 사람들이 오르고 있습니다. 오르는 길 양옆으로 진달래가 만개하여 정말로 꽃길을 이루고 있습니다. 모두가 이 꽃길처럼 여기 오신 분들, 또 유튜브를 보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 모두 모두 이곳 꽃길처럼 세상살이도 인생살이도 아름다운 꽃길만 걸으시기 바랍니다. 정말 장관입니다. 진달래 군락지가 정말로 보는 사람들마다 탄성을 이루고 있습니다. 모두가 천주산에 불났다고 소방차 불러야 되겠다고 합니다.
어디 찍으려고?
아, 정말 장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찾아 진달래 향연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리움과 설레임, 봄 향기가 바람 타고 어디선가 날아와 빈 내 마음에 자꾸만 자꾸만 스며들고 있어요. 봄이 살금살금 내게 다가와 속삭입니다. 그것은 그리움이라고. 진달래가 곱게 진분홍빛 물이 들어 너무 예뻐요. 나도 모르게 내 입술이 다가갔어요. 봄이 또 살금살금 내게 다가와 속삭입니다. 그것은 설레임이라고. 그리움과 설레임이 오늘도 내 마음에 이쁘게 수를 놓고 있습니다. 하늘과 산과 그리고 진달래와 아름다운 자연이 너무나 아름다워 시 한 수 읊어보았습니다.
어, 꽃이 참 좋다.
정말로 아름다운 진달래 군락지입니다. 눈길이 닿는 곳마다 아름다운 풍경은 그림이 됩니다. 그래서 한 폭의 그림을 그린 양 너무나 아름답게 다가옵니다.
정말로 눈을 뗄 수가 없습니다. 모두는 이 아름다운 광경에 정말로 탄성을 지르곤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너무너무 아름답죠? 진분홍빛 색감이 정말로 정말로 예술입니다. 예술. 진달래의 진한 향연에 많은 사람들이 인산인해를 이루며 이곳을 찾고 있습니다. 봄향기 가득 머금은 싱그러운 자연은 언제나 우리에게 변함없이 무한 에너지를 선사하며 세상 살아가는 또 하나의 의미를 부여하여 준다. 한 번쯤 힘들고 찌든 세상살이를 벗어나 힐링의 시간을 갖는 것도 나름 의미 있는, 의미 있는 일이라 생각됩니다. 아, 와, 정말로 천주산에 불났어요. 소방차 불러야겠어요. 정말로 장관입니다. 아, 그 진달래의 화려함에 입을 다물 수가 없습니다.
지난주 같으면 색깔이 진했겠다.
온 산 전체를 빨갛게 물들이는 진달래의 군락이 그야말로 장관입니다.
대자연의 위대함을 정말로 느끼게 합니다. 아름다운 진달래의 꽃은 마치 사랑하는 여인의 얼굴인 양 봐도 봐도 질리지가 않습니다.
오, 작가는 뭐 작가래. 아, 추석, 추석에 아직 못 받는 맛이야. 귀여워진데.
아, 오늘은 창원시 천주산 진달래 군락지를 담아 보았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구독, 좋아요 누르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